Love me when love me when love me when love me when love me. Oh, I need someone to love me. Oh, I need someone to love me.
그니까.
어, 근데 여기 이렇게 하얗게 먹고 좋냐?
뭐 벌써 삼십삼 층이야. 엄청 빨라. 좁아. 내가 오늘 키가 커져버렸다. 어, 다 왔어.
나 여기
아니, 난 물에는, 물에는 못 먹겠어.
간장이라도? 응?
맛있겠다. 맛있어?
응.
미역국 엄마 생일이야. 짠. 맛있겠다.
응?
따라다라따. <laughs> 막 찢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따따라라라. <laughs> 따라라라따. 이거 옛날 노래 아니야, 너무?
맞아.
짜자잔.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예쁘게 나온다, 카메라로 진짜. 어. 잘 샀다.
여기 찍어도 이제 포테가
잘 샀다.
그지?
어, 너무 예쁘다, 색깔. 아주 마음에 들어.
아, 초록색 있으면 더 좋긴 하겠지만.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오늘도 샌드위치. 나는 맨날 샌드위치. 점심엔 단호박 에그 샌드위치 먹었는데, 아, 정말. 내일 또 먹을까 봐요. 저 진짜 샌드위치 중독되겠어요.
지금은 저녁 열 시 십육 분. 저녁이 아니라 밤이 맞겠다. 밤. 응, 밤. 그리고 이건 커피. 하, 진짜 일주일 일 샌드위치 영상 이렇게 찍으면 진짜 재밌긴 하겠다. 또 맛있을 것 같아. 저는 잘하는 게 없나 봐요. 이렇게 한 번에 모든 걸 캐치를 해서 하는 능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자, 일단 먹고 합시다. 먹고. 단순해 진짜. 응, 아니. 응. 오늘도 내 친구. 응, 응, 제 친구입니다. 아이요. 별이 보름이 산책 가요? 산책? 응, 산책. 응, 알았어. 산책 이거 이거 하자. 응. 산책. 산책. 그치? 응. 응, 이거 매. 보름이 먼저. 응. 엄마 이거 매야지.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괜찮아. 응, 산책 나갈 거야, 너네 다. 너네 둘 다 갈 거야. 걱정하지 마. 응. 아유, 뭐 이렇게 불안해. 별이도 갈 거야. 응, 별이도 가. 별이도 이거 매. 별이 일로 와. 별이 여기 팔. 그렇지. 우리 별이 한 번에 한다. 아유, 착해. 언니네, 언니 진짜. 언니 다 됐네. 응. 음. 응, 여기서 인사해. 안녕, 우리 산책 갔다 올게요. 아, 정신없어.
별이 산책 나가? 보름이 산책 나가? 보름, 보름이 산책 가요? 아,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보름아, 멋대로 가면 어떡해. 별이, 냄새 맡아? 응, 가자. 또 스탠드힐에서 가방 하나. 짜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쵸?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가방? 그쵸? 완전 귀여워. 여러분 안녕. 저 머리 파마했어요. <laughs> 머리가 제가 곱슬이거든요. 너무 무시시해가지고 파마를 하면 안 하면 안 돼요, 여름에. 근데 탈색모라서 안 하고 있다가 그냥 해버렸습니다. 짠. <laughs> 전 이제 친구 만나러 가요. 오랜만에 주말에 뭔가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요, 주말에 되게. 그래서 오랜만에 친구랑 맛있는 것도 먹고 예쁜 카페도 가서 신나게 놀기로 했으니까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안녕, 좀 이따 봐요. 어, 근데 진짜 귀엽다. 어, 이것 봐. 안녕. 넌 나오는 거야? <laughs> 귀엽다. 완전 반지하야. 완전 맛있어 보이죠? 제가 시킨 건 이거. 이건 친구 거. 저는 새우튀김이랑 맛있겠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아, 새우튀김 맛있겠는데?
이거 다 그럼 이렇게 섞어 먹어야 되나? 안에 밥이 들어있고.
아, 그러니까 밥이 있으니까 섞어 먹어야 돼.
아, 뭔가 근데 섞기 싫다. 섞으면 비주얼이 망가질 것 같아.
어. 음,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 게살이네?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나 싫어한다는 줄 알았어. 어, 계란 소리인데. 이게 계란인가?
음, 일식 계란?
음,
그런 거 같아.
어, 맛있다. 아, 나 약간 야채 많이 먹는 거 좋아.
응, 응.
약간 식사에 야채가 없으면 좀, 어, 좀 그래.
아, 맞아.
약간.
나도 그래.
나, 나 그때 그랬나? 아니, 근데 그때 나, 우리 팡프레 보고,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오랜만에 약간 맛있다 하- 하면서 먹, 너무 맛있는데? 음, 근데 응. 잘 잘라놓은 것 같아. 이 소스만,
했는데.
음, 그래서, 아, 여기는 진짜 가보고 싶다.
아쉽다, 아쉽다. 아.
거기가 근데 뭐, 뭐였지? 전, 저, 근데 그거 진짜 뭐, 뭐였지?
음,
그 흑임자 소스? 소스가 막 이렇게 막 뿌려져 있는 그거 아니야?
음, 음. 오늘은 구월동 핫플레이스 투어다, 완전. 너무 귀엽다, 가게. 입장, 입장. 어, 너무 귀여워, 가게가. 이쁜. 너무 귀여워. 네. 사실 내가 이걸 너무 먹고 싶었어.
에그타르트?
어.
나도. 아니, 나 이렇게 큰 줄 몰랐어, 근데.
아니, 이런 비주얼 처음이잖아. 어디서 본 적 없잖아. 두근두근. 아니, 너무 맛있어 보여. 어떻게 에그타르트 이렇게 만들지?
어, 좀 더, 오, 어.
오, <gasps> 대박. 완전 맛있어 보인다. 아, 파마해가지고 이 머리를 못 먹, 오 일 동안 못 먹고 있는 게 너무 힘들다. 여기 커피 되게 맛있다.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그치? 맛있지?
진짜 맛있어.
여기 진짜 맛있다. 나 이렇게 맛있다는 거 느낀 커피 처음이야.
산미도 없고 탄맛도 안 느껴져. 너무 고소하다.
나 엄, 어, 엄청 쓴 것도 안 좋아하거든. 맛있네.
어, 커피 맛집이다.
그러니까 왜 단종됐지?
응, 응.
나 갑자기 그거 생각나. 너 고등학교 때 투쿨포스쿨 틴트 많이 바르지 않았었어?
어, 너, 너 왜 이렇게 소름 돋는 얘기를.
맞지? 그 체크무늬 들어있는 거. 갑자기 그런 기억이, 갑자기 기억이 확 났어.
그게 언제적 얘긴데. 그거 이천십오 년도 얘긴데?
약간 네가 지금 바르고 있는 색깔이 뭔가 그거를 살짝 생- 생각나게 하는 그런, 어, 어, 그런 색깔이.
어, 맞아. 나 그런 색깔만 발라. 너 기억력 좋다.
에이, 너에 비하면 아니지.
서로 기억하는 게 달라서 그래. <laughs> 기억하는 범위가 너랑 나랑 너무 달라.
어, 고기 먹고 싶어. 나는 혼자 고기 못 먹어.
맛있다.
나 갑자기 너 엠비티아이 궁금해졌어.
네, 타이 이에스에프제이.
음,
이게 J가 계획형인가?
어, 맞아, 맞아.
그치? 내가 이걸 언제 알았냐면 내가 부산 계획 짜면서 알았어. 내가 계획 짠 거 보여주면 난 계획을 짜면 이렇게 짜. 시간 단위로 다.
약간 소름 돋는 게 나도 약간 이런 식으로 짰거든?
어.
부산 여행 계획하면서 나도 진짜 힐링하러 간 거였단 말이야.
응. 응.
근데 내가 계획을 안 하면 힐링을 못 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힐링도 계획이 필요하다.
힐링도 계획이 필요해. 그래가지고 분명히 힐링하러 왔는데 왜 계획하고 있지? 근데 계획을 안 하면 더 힐링이 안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너 뭔 느낌인지 너무 지금 딱 애들이 이걸 보여줬는데 너 놀러 간 건데 왜 이렇게 하고 놀러 가냐. 나는 이게 좋아. 이래야 마음이 편해.
맞아, 맞아, 맞아.
아, 보이나? 잘 안 보일걸? 다 이렇게 짰는데. 근데 이대로 된 거 하나도 없어. 비가 와가지고. 음, 제가 뭘 만들려고 하는지 짐작이 오시나요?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거 요즘 유행하는 컵누들 순두부 라면? 그거고 이건 라이스페이퍼로 만든 치킨이에요. 닭가슴살 안에 넣고 올리브유에 구운 건데 너무 탔어. 이렇게 해서 약간 다이어트 야식 느낌으로 먹어볼게요. 오늘은 친구를 만나고 집에 좀 일찍 와가지고 저녁 먹으려고 이거랑 아까 요거 치킨 요거랑 이렇게, 이렇게 넣을 거예요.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저 이거 너무 만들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일단 물 한 잔. 그 맨날 챙겨 먹는 친구. 이게 제가 소화를 잘 못 시켜가지고 소화를 시키는 효소? 그걸 먹는 거거든요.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음! 컵라면, 음, 너무 맛있어. 다음, 제가 좋아하는 팽이버섯. 음, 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건 태우긴 했지만 다이어트 치킨? 이게 라이스페이퍼도 겉에가 현미 라이스페이퍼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먹어볼게요. 음. 이거 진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강추. 치킨은 먹고 싶은데 약간 일탈도 하고 싶고 치킨도 먹고 싶고 약간 다이어트에 지쳐있는데 속세 음식을 먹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그럴 때 음, 현미 라이스페이퍼 사가지고 요 안에 제가 닭가슴살 넣은 거는 다노 거, 다노에서 파는 닭가슴살 큐브예요. 그거 사가지고 이렇게 만든 건데 충분히 닭가슴살이 조금 양념이 돼 있어가지고 굳이 소스 안 찍어도 맛있어요. 무염 닭가슴살로 할 거면 올리고당으로 만든 그 디디미니님이 만드신 레시피 있어요. 그거 보고 만들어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또 명색이 순두부 라면인데 순두부를 안 먹어볼 수 없죠. 깔려있어요. 제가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순두부는 이 밑에. 어, 이거 뜨거워서 한 입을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이거 왜 그렇게 해먹으라는지 알겠다. 너무 맛있다 이거. 노른자 풀렸어. 응. 노른자 완전 풀렸어. 보이죠? 완전 샛노래졌어. 존맛템. 약간 반숙으로 익었는데 계란이? 음. 요리를 진짜 잘했다. 아, 진짜 잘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거 안 해드시면 안 돼요. 꼭 해드세요. 음. 또 국물을 안 먹어볼 수 없지.
아, 맛있다. 아, 똑같은 잠옷을 계속 입고 있냐면 한번 빤 겁니다, 여러분. 그동, 그동안. 그새 한번 빨았어요. 절대 똑같은 잠옷만 입고 있지 않아요, 저는. <laughs> 머쓱. 다음은 계란. 헉, 계란 완전 잘 익었어. 이런 것도 좋아하지, 내가. 단백질 파티다, 완전. 음. 맞나? 맞나, 맞나? 원래 레시피에는 순두부를 반봉만 넣으라고 돼 있는데 반봉을 자르고 보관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그냥 한 봉 다 넣었거든요. 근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근데 쫀득쫀득한 느낌이에요. 기분 너무 좋아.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제일 기분 좋아.